안녕하세요. 코인데이입니다. 오늘은 mexc 거래소에서 PC로 선물 거래를 해보면서 거래 방법과 용어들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거래소에 대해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mexc 거래소는 코인 관련 가장 공신력 있는 사이트인 코인마켓캡 기준 상위권에 위치한 글로벌 선물 거래소로 국내 코인 거래소인 빗썸과 100만원 이상 자유로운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글을 지원하고 있어서 해외 거래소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선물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게 거래 수수료 문제인데요. 코인 거래는 포지션에 진입할 때 한 번, 포지션을 종료할 때 한 번, 총 두 번의 거래 수수료를 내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 수수료를 최대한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게 좋은데요. 영상 더보기 하단에 mexc 거래소와 공식 파트너인 저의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하시게 되면 선물거래 증정금과 화면에 보이시는 혜택을 받으실 수 있고요. 여기에 보이시는 거래 수수료 10% 페이백 혜택을 받아서 최종적으로는 지정가 0.018%, 시장가 0.036%로 엄청 저렴하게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페이백은 익일에 여러분의 지갑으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mexc 거래소는 지갑 금액 혹은 거래량에 따라 단계별로 수수료 할인 혜택을 적용하고 있으니 큰 금액으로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예전 영상의 가입 방법부터 선물 거래를 위한 입금 방법까지 올려두었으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저의 예전 영상을 보시고 입금까지 마친 뒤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현재 mexc 거래소에서 선물거래 대회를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선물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저의 링크로 가입을 하셔서 수수료 할인 받으시고 한번 참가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mexc 거래소에서 선물거래를 해보면서 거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우측에 보이시는 초보자 미션을 완료하시면 선물 증정금을 받으실 수 있고요. 선물거래에 들어가셔서 상단에 보이시는 $1000 받기에 들어가셔서 미션을 완료하시면 추가로 선물 증정금을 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선물거래 하시는 분들은 증정금 챙기셔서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돌아오셔서 선물거래에 들어가 보시면 상단에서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하셔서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USDT라고 적혀있는 부분은 USDT 코인을 사용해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쉽게 달러를 사용해서 거래를 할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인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은 코인을 들고 계셔야 거래가 가능한 곳입니다. 우측에 보시면 테마별로 관련 코인 종목을 정리해 놓은 곳도 있으니 참고하셔서 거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단에서 펀딩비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펀딩비는 선물과 현물의 괴리율을 줄이기 위한 시스템으로 화면에 보이시는 시간이 되면 포지션을 잡고 계신 분들은 펀딩비를 내거나 받을 수 있습니다. 펀딩비가 양수일 때에는 화면에 보이시는 비율만큼 롱을 잡고 있는 사람들이 숏을 잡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급을 해야 하고요. 펀딩비가 음수일 때에는 비율만큼 숏을 잡고 있는 사람이 롱을 잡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급을 해야 합니다. 레버리지로 진입한 금액 비율만큼 지급을 해야 하니까 시간 참고하셔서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위에 보이는 시뮬레이션 모의 투자를 진행해보면서 매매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연습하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에 들어오셔서 해보셔도 됩니다. 우측에 보시면 포지션 오픈 버튼과 포지션 청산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포지션 오픈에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실 수 있고 포지션 청산에서 현재 들고 있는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보시면 격리 혹은 교차 버튼이 보이실 텐데요. 버튼을 누르시면 격리 혹은 교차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격리와 교차에 대해 설명해 드리자면 먼저 격리 모드는 내가 포지션에 진입한 금액만 담보로 잡아서 거래를 진행하기 때문에 만약 청산을 당하면 내가 포지션에 진입한 금액만 청산당하고요. 반대로 교차 모드는 선물 지갑에 있는 모든 자산을 담보로 잡아서 진행하기 때문에 청산을 당하면 선물 지갑에 있는 금액과 포지션에 진입한 금액이 없어지게 됩니다. 교차 모드는 격리 모드에 비해 담보가 크기 때문에 청산 가격이 격리 모드보다 널널한 대신 청산을 당하면 모든 자산이 날아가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격리 모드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레버리지 배수를 설정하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레버리지는 쉽게 여러분의 진입 금액에 설정 배수만큼 진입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최대 125배까지 설정 가능하십니다. 레버리지를 높게 하실수록 청산 가격이 타이트해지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낮은 레버리지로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격리 모드 10배 레버리지를 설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포지션 진입 가격을 설정하셔야 하는데요. 여기서는 지정가 혹은 시장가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지정가는 여러분이 지정한 금액이 오면 포지션에 진입을 하실 수 있는 기능이고, 시장가는 지금 가격으로 빠르게 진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저는 빠른 진행을 위해 시장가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아래의 드래그를 통해 나의 자산 대비 퍼센트로 쉽게 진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포지션을 정하셔야 하는데요. 코인이 상승할 것 같으면 매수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 코인이 하락할 것 같으면 매도 숏 포지션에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차트를 참고하셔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상승할 것 같아서 롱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포지션에 진입을 하시면 아래에서 현재 포지션을 자세하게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할 것은 예상 청산 가격입니다. 저는 지금 비트코인 롱 포지션에 진입을 했기 때문에 예상 청산 가격까지 비트코인이 하락하게 되면 제가 진입한 금액이 사라지게 되는 강제 청산을 당하게 됩니다. 우측에는 현재 수익률과 손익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증거금을 추가 혹은 감소하실 수 있는데요. 증거금이란 여러분들의 포지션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증거금을 추가해서 청산 가격을 더 널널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잘 사용하지 않는 기능이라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나오셔서 우측에 있는 목표가 손절가 버튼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서는 자동으로 손절 혹은 익절 가격을 설정하실 수 있는데요. 계속해서 화면을 보기 어렵거나 갑작스러운 급락 혹은 급등에 대비해서 설정을 해놓으시고 거래를 하시면 편합니다. 자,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보겠습니다. 우측의 포지션 청산에서 진입했던 방식과 동일하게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 있고요. 또는 거래를 하시다가 급하게 포지션을 종료하고 싶으시면 아래에 있는 번개 모양 버튼을 누르시고 롱 청산 버튼을 누르시면 포지션이 종료가 됩니다. 상단의 주문 내역에서 제가 방금 거래한 내역과 수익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선물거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선물거래는 원금을 잃을 수 있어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소액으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